송의원님도 저쪽.
네, 제가
어서 오십시오.
최 의원님 이제
네, 최고위원 한 명.
아이고.
최고위원님 아시죠?
예. 저도 명원장 최고위원님.
이쪽으로 한번
어떻게 건너가셔도 네.
제가 내가
일로 조금 이따 일로 건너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일로 오시면
제가 이쪽으로 안쪽으로
예.
들어가죠.
같이 들어가시죠. 저도 건너가야 돼.
이렇게, 예.
네, 네.
죄송합니다.
다른 때는 못 느끼다가 이렇게 여러분들 오시면 저희 사무실이 많이 좁구나.
아,
너무 옹색해서 그냥, 예. 죄송합니다.
네.
예.
국장님은 어디에 기장이세요?
저는 예장 통합입니다.
예장 통합?
예, 예.
예.
그나저나 이번에 그냥 내란에 1등 공신이세요.
아이고, 아닙니다. <laughs> 국민들 1등 공신입니다.
여기 한번 사진 한번.
예.
두 분이 먼저
아, 예.
예.
사진 찍어요.
예. 손 잡고 찍던데요?
그래도 손 한번.
예.
예.
죄송합니다.
좀 웃으세요?
네. <laughs>
아, 굳어 있습니까?
아유, 훨 좋네.
예.
자, 우리
여기가 좀 더 편안하셔도 돼요.
옆으로 오세요. 옆으로.
예. 아, 같이 한번 찍으실까요?
예, 예, 예.
예.
우리 여기가 좀 더 편안하셔도 돼요. <laughs>
자, 우리 웃죠, 스마일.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옹색하지만 그쪽에 가면은 해.
아이고.
그나저나 그 어려운 내란의 과정에 법사위원장님 아니셨으면 이 일이 어떻게 됐을까 생각을 해보면 오늘 그래서 오시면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었어요. 법사위원장님으로서 그때 그 밀어붙이는 추진력, 정말 그 일로 법치가 제자리로 좀 돌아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또 제 상병 우리 박정훈 대령의 억울함도 법사위원장으로 이렇게 풀어주셔서 그런 게 얼마나 좀 다행스러운지, 또 그 시기에 법사위원장으로 또 탄핵소추위원으로 예, 아마 아주 필요할 때 하나님이 세우셨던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감사도 드리고 또 이제 이후에 또 다른 역할로 이렇게 더 큰 역할로 이렇게
음.
예.
기대가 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른 자리에서는 이렇게 조금은 이렇게 지나칠 때 이렇게 배웠지만 가까이에서 이렇게 수해 복구에 다녀오셔서 그런지 얼굴이 좀 타셨습니다.
얼굴이 검게 탔잖아요.
그러신 것 같아요. 예.
그렸어.
예.
예. 아니, 목사님도 얼굴이 하얀 편은 아닙니다.
예. 예. 얼굴이 까만해요. 원래 검어요. <laughs> 예.
예, 예. 말씀하시니까, 제가 오면서 어제도 들어보니, 우리 목사님도 80년에 고초를 많이 겪으셨다고.
네. 예.
어디 끌려가셨습니까?
끌려갔죠.
예.
예. 대전에서 있었던 그 공안 사건이었습니다.
네.
그때 전두환 군부가 막 들어서서, 예, 그때 이제 계엄하에 있었던 그 상황이어서 사실 지난 비상계엄은 저에게는 남달랐죠.
예.
음, 네.
이제 일이 났구나. 내일 아침에 또 끌려가겠구나.
음,
예, 사실은 좀 그런 아주 굉장히 좀 절박하고 저로서 또 몸도 안 좋아서
예, 예. 예.
음,
한 달치 약은 좀 가져가야 될 텐데 약이 어딨나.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음.
굳이 이에치카가 역사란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의 연속이다라는 말을 꺼내지 않아도 이번에 저희가 정말 절실하게 느낀 것은 진짜 과거와 현재를 도왔고 죽은 자가 산 자를 구했다 하는 말이 딱 맞는 말이더라고요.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목사님이 80년 그 전두환 내란 때 고초를 겪으신 것이 없었다면, 그리고 광주의 그 민주화 운동의 피 흘림이 없었다면 사실은 87년 6월 항쟁도 없었을 것이고, 87년 6월 항쟁이 없었으면 지금의 헌법도 없었을 것이고, 지금의 헌법이 없었다면 국회 해산부터 시켰겠죠.
예. 음.
윤석열이. 그러면 이 내란을 막을 방법이 없었겠죠. 근데 그런 어쨌든 우리 목사님처럼 광주에서 또 80년 민주화 운동을 하는 분들의 덕으로 87년 6월 항쟁으로 이어졌고, 지금의 헌법을 만들었기 때문에
음. 예.
나왔어.
국회가 비상계엄을 해제할 수 있는 그 조항이 들어가고, 또 국회 해산 조항을 또 없애버렸고, 그래서 결국은 한강 작가 말처럼 과거와 현재를 도왔고 죽은 자가 산자를 구한 거죠. 저도 담장을 넘어서 본청 앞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몸이 기억하더라고요.
음.
88년도 30몇 년 전 일인데도 안기부한테 끌려가가지고 호텔방에서 4시간 동안 고문폭행을 당했던 몸이 바로 기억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기 가면 끌려가서 죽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한 발 한 발 뛰었거든요. 근데 정말 우리 국민들이 아니었다면 국회의원들이 비상계엄을 해제할 수 없었고, 그랬다면 노상원 수첩에 나와 있는 대로 저는 탑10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수거 대상.
수고.
그러면 바로 수거돼가지고 지금
백령도 앞바다.
어디가 있을지도 모르는 그야말로 불귀의 계획이 됐겠죠.
음,
그런 면에서 본다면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뜻한 바가 있어서 구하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어쨌든 지금 살아있는 우리가 정말 과거를 잊지 않고 그분들이 피 흘려서 진짜 목숨을 빼앗기면서 염원했을 그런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위해서 우리가 더 노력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음, 예. 지난해가 저희 NCCK가 100주년이었어요.
예.
우리 당대표님은 이쪽 NCC 분위기 또 아시잖아요.
예.
예. 그 옛날, 예.
저희 때는 KNCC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NCCK.
예, 이제 NCCK로 바꿨다 그러더라고요.
그것만 바꿨습니다.
<laughs>
<laughs> 송견 의원님 자주 저희들 소통하고 그러는데, 지난 100년을 돌아다보면 두 가지를 기억을 해야 되겠었어요. 하나는 우리 사회의 약자와 연대했던 것.
예.
예, 그래서 약자들이 와서 기댈 수 있고, 또 신음소리를 낼 수 있고, 또 우리는 그 동행을 하고 연대를 하는, 아마 그것이 우리들의 자랑이자 그게 바로 성서의 가르침이었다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이 하나 들었고요. 두 번째는 결국 이 모든 사회의 근원에는 남북 분단이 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이 좀 미력하지만은 남북 통일을 우리가 이뤄내야 된다.
예.
그리고 이 사회 양극화의 끝자락에 가보면 늘 이념의 부분이 결국 우리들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 쪽도 더 많은 성찰이 좀 필요한 지점에 있습니다만은 그런 차원에서 또 새 정부, 국민주권정부가 들어서고 또 새 대표님이 이렇게 선임이 좀 되면서 어쩌면 우리 사회의 약자들이 기댈 수 있는 그런 곳이 되면 좋겠다. 저는 그러면서 오늘 여러 상황들이 좀 있겠지만 또 대통령께서는 어련히 알아서 이제 산업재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만은 이 더위에 또는 이 폭우에 고공농성을 좀 하고 있는 사람들은 좀 내려오면 좋겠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세 군데에서 하다가 그나마 이제 한화 쪽은 이제 결국 거두고 또 하나는 세종호텔 쪽 거기가 187일입니다.
아, 예. 예, 예.
오늘로.
예, 예, 예.
그리고 옵티칼 쪽의 경우는 한일 이렇게 함께 해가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쪽도 약간 배짱이 좀 생겨서 그런지 589일입니다. 오늘이. 사실 이게 지금 우리가 에어컨 없이 하루를 지낸다, 일주일을 지낸다는 것은 굉장한 고통인데 적어도 또 우리 당대표님의 그 정말 이렇게 어떤 의지 또는 그런 열정이 우리 사회의 대표적인 약자의 그런 부분인 바로 이 대목을 좀 풀어주시면 좀 좋겠다.
예. 예, 예.
그래서 정말 우리들의 아픔들을 좀 해소해가는 그런 어떤 새 정부 또 새로운 대표님이 좀 되어주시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먼저 하나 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저희들이 이제 남북 관계의 부분에서 저는 참 뭐 대북 확성기나 또는 그 대북 전단 정말 아주 귀한 결단을 해주셨다고 생각을 하고, 뭐 지금에 있어서의 반응은 아직은 좀 뭐 우호적이지 않을지 몰라도 결국 이런 우리들의 아마 성의나 또 마음들이 진정성들이 저는 서로 느껴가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이 올해 세계교회협의회 WCC 총무와 함께 저희들 그 남북 이 평화 통일을 위한 그 예배를, 연합 예배를 좀 드리는데, 이게 지금 저희들이 13년째 세계교회가 함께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날은 8.15 바로 직전 주일은 이제 세계교회가 함께 분단의 어떤 한반도를 좀 하나로 이어가는 그런 통일을 위한 공동 기도 주일로, 2019년부터는 안타깝게도 소통이 안 되니까 기도문을 계속 우리가 같이 남북이 함께 만들었거든요. 우리가 먼저 제안을 하면 저쪽이 동의를 하고 저쪽이 제안해 오면 우리가 동의를 하고 했는데, 아직까지 그 단계는 아니지만 아마 이후에는 막 그런 소통을 통해서 남북 관계에 단초라도 좀 만들어 갔으면 좋겠는데, 제리 필레이 총무가 왔을 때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영 어쩌면 이렇게 접촉점들이 지금 마련되지 않는다. 그런데 하여간 신락 같은 그런 끈이라도 우리 교계가 어떤 역할을 좀 해주면 좋겠다 해서 저희들 한국 교회가 할 수 없는 것을 세계교회가, 또 세계교회는 이렇게 뭐 국가들을 넘어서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지점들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일조를 좀 할 수 있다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더 노력을 좀 하려고요.
네, 예, 예.
그래서 약자와 연대하는 부분, 그 다음에 남북 통일에 저희가 할 수 있는 어떤 작은 역할들을 좀 해보면서 국민주권 정부와 정말 우리 사회의 뿌리 깊은 여러 가지 과제들 함께 풀어나가는 계기가 되고, 특별히 이 추진력 강하신 우리 당 대표님과 함께 아마 좋은 새 나라를 이렇게 함께 만들어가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정말 잘 들었고요. 제가 불교계 스님 만났을 때도, 조금 아까 한교총 목사님 만났을 때도 정치가 뚫지 못하면 종교가 나서서 좀 남북관계를 좀 길을 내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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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정치는 아무래도 여러 가지로 어려운데 그나마 좀 뭐 예를 들면 스포츠 문화도 있지만 종교계에서 북한도 다 있습니다.
예,
종교계. 저도 이제 북한 몇 번 했지만 예, 그래서 얼마 전에 법륜스님 만나서도 제가 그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예. 저희들 소통하고 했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종교 종파를 초월해서 우리 종교계 지도자들께서 좀 나서시면 그래도 좀 더 부드럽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예, 예.
제가 부탁을 드리려고 했는데 먼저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요.
아, 예. 제가 좀 기다릴 걸. <laughs>
<laughs> 그리고 고공농성 세 군데에서 하는 데는 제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도 이렇게 들어보니 진짜 이거
예. 사람 살 곳이 아니거든요.
해결이 되든 안 되든 관계없이 이분들 좀 찾아뵙고 좀 위로하고 그리고 좀 가급적이면 해결될 수 있도록 좀 뭔가 좀 역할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오늘 우리 목사님 말씀 들어서 제가 지금 일정을 잡아서 빨리 그분들하고 접촉해서 세 군데를 다 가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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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서 두 군데,
두 군데.
두 군데.
예.
한 군데 해결됐으니까 두 군데
하나는 해결됐습니다. 예, 예.
세종호텔하고
옵티컬. 예, 예.
옵티컬하고
세종호텔.
세종호텔.
예.
여기 을지로위원회에서 여기 지금 저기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을지로위원회하고 저희가
같이. 예.
예, 예,
<clears throat> 같이 해서 가서 그분들 좀 만나서 얘기도 좀 듣고 해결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한번 제가 한번 모색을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기자분들 나가기 전에 이거 저희가 지난해가 100주년이라 성경을 한정본으로 저희들이 이렇게
예.
제작을 했는데요. 출간을 하고 요게 지난 천주교 쪽하고 저희들이 공동 번역을 냈었어요.
예.
그래서 아마 뭐 대표님도 그 전에 이거만큼 두꺼운 공동 번역, 지금은 이제 종이 질이 좋아져가지고 그 외경까지 다 넣는데도 이렇게 아주 얇게.
예, 예, 예. 아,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 이름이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예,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대표님께, 예.
아, 예. 사인까지 해주셨네.
응.
사인까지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laughs> 예.
음.
고맙습니다.
이렇게 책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 성경책을 꼭 읽으셔야 됩니다.
예.
예.
제가 성경 구절을 좋아하는 데가 많은데,
예.
네 거짓을 고함으로써 하나님의 명예를 실추시키지 말라고.
예.
그 대목이 제일 좋습니다. <laughs>
그 말씀 기억하시는 거 보니까,
예. 그 레위기에 있을 겁니다.
예, 그냥 삶의 하나의 지침으로 사시겠네요.
예. 네.
예.
아니, 예전에 누구랑은 말하지 않겠는데, 확실한 기독교 신자인데 와가지고, 본회장이 자꾸 거짓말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진짜 기독교인 맞나? 분명히 레위기에서, 응? 거짓을 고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laughs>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예.
한 적이 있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교회를 뭐 열심히 다닌 건 아니지만, 십몇 년 다니다 보니까, 네.
나사렛 성결, 예.
저는 나사렛 성교. 지금은 냉담 중에 있습니다.
예.
총선 이후에.
예.
<laughs> 언젠가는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예.
예.
교회에 또 출석해서, 예.
예.
교회에도 또.
제가 다닐 때는 항상 개근 출석했거든요.
<laughs>
<laughs> 일요일 날 그래서 행사하다가 막 뛰어가고 그랬어요.
예.
예. 근데 하여튼,
대표님은 뭘 하셔도 하시면 그냥 열심히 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근데 이게 좀 <clears throat> 이렇게 성경책이 굉장히 이렇게 품이 있어 보이고 격조 있어 보이는.
예.
네, 좋습니다. 이거 한 권만 저 주시는 겁니다.
예. 여기, 아, 그러겠습니다.
송기현 의원님도 하나 주시죠.
아니, 여기 오신 분들 다, 예, 예.
<laughs> 네.
우리 준비 좀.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비공개로
예, 예, 예.
예.
진행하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너무 옹색해서 죄송합니다. 기자님.
아닙니다.
예.
괜찮습니다.